선선한 바람을 맞고 자란 달콤 향긋한 열매. 풍부한 강수량, 뚜렷한 사계절. 김해의 청정자연은 열매의 싱그러움을 더하고 농부의 정성은 달콤함을 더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별하니 마침내 완성된 김해의 명작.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김해의 농산물. 빨갛고 노란 싱그러움 파프리카. 가을 햇살에 물든 주홍빛 단감. 밤사이 이슬을 가득 채운 방울토마토. 매일 조금씩 향기를 더한 딸기. 오늘의 싱그러움을 책임지는 자연의 레시피. 김해의 농산물. 자연이 완성한 레시피로 기분 좋은 하루.